세계에서 가장 좋은 야구장. 세계에서 가장 좋은 야구장을 고르는데 주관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지만 여러 가지 기준으로 자주 언급되는 최고의 야구장들이 있습니다. 일. 펜웨이 파크 보스턴, 미국. 천구백십이 년에 개장한 이 야구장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야구장입니다. 역사적인 의미와 함께 그린 몬스터라는 유명한 왼쪽 외야 벽이 특징입니다. 팬들에게는 전통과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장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이. Wrigley Field 시카고, 미국. 천구백십사 년에 개장한 Wrigley Field는 또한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야구장 중 하나로 자동차 광고판과 벽에 붙어있는 고유의 야구장 분위기로 유명합니다. 야경도 아름다워 많은 팬들이 이곳을 찾습니다. 삼. 로저스 센터 토론토, 캐나다. 야구팬들이 좋아하는 클래식하고 전통적인 구장보다는 작은 야구장으로 특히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어 팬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오. 카디널스 파크. 최신 디자인과 기술이 접목된 구장으로 팬들이 경기를 더 쉽게 보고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. 구장이 서울처럼 중심지와 가까워 접근성도 뛰어납니다. 각각의 야구장은 특별한 특징과 분위기를 자랑하며 어느 것이 최고의 야구장인지 선택하기는 어렵습니다. 야구팬이라면 이 모든 야구장을 방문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.